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얘기는요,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뜻깊고 의미가 큰, 어떻게 보면 제일 농사를 지으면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농부로서 정말 자부심 아니면 뭐 기쁘다 그럴까요? 그리고 또 얘기하면서 집사람한테 정말 기다려준 거에 대해서 고맙다 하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세계 최초 300일 재배, 지연재배 양배추 성공. 자, 오늘 기점으로 이제 그걸 선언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자연농이라고 하는 농사, 기존에 이제 화학농을 했지 않습니까? 지금 농업인, 경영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단체죠. 제가 1세대였습니다. 그때는 이제 영농 후계자였는데요. 그때는 화학농 했습니다. 화학농이 이제 생산했더니 이제 생산 파동이 일어나고 이제 새로운 농업을 해야겠다. 그 생산 파동 해결을 위해서 이제 이 가락시장으로 갔고, 가락시장에서 이 유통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하는 게 저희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해결을 못했고요. 해결 방법이 안 나오겠더라고요. 어쨌든 농업 구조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농산물 시장 구조는 상인이 돈을 더 벌더라는 거, 이거를 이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금도 가락시장에 가면 이제 저를 기억할 분도 계시고요. 그때 도와준 저의 나이 또래 분들이 지금 경매인이 돼 있더라고요. 그때 새로운 농업을 찾자, 그때가 20대 중반이었습니다. 바로 그게 자연농이었고, 그럼 자연농을 하면서 어떤 농업으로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될까? 그게 바로 뭐냐면 작물자생력, 흙을 살려야 된다. 그때는 이제 그런 그림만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면서 구체적인 계획이 나섰습니다. 그게 90년도 초였는데요. 그리고 이제 제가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적용된 게 이제 양배추 재배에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지금 300일 재배하는 지연재배, 제가 이제 전업농 농장 할 때에 생산했었고요. 여기 이사 와가지고 십몇 년 동안 매년 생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20년 동안에 했으니까요. 이제는 결과물을 성공했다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가을에 여기 제주 지역에 양배추 많이 재배합니다. 저는 이제 애월 지역인데요.
그 농가에서 심다 남을 수 있는, 남겠다고 하는 양배추 모종을 갖다가 같은 시기에 심었습니다. 보통 이제 심으면 이제 11월 달, 12월 100일, 120일 결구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지금이야 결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20일, 100일에 결구되는 초적성재배 같은 경우는 이제 70일 정도에서 결구되지 않습니까? 옛날에 전통재배는 한 140일, 150일이었고요. 저는 이제 300일입니다. 지금 280일 넘어가는데 지금 이렇게 결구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저는 이제 그냥 단순 재배가 아니라 연구용에 재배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똑같이 이제 여기에 한 구역, 여기도 이제 이렇게 컸고요. 결구 시작한다는 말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한 구역입니다. 지금 이 양배추하고 이 양배추가 아마 잎사귀나 형태가 다를 겁니다. 같은 밭인데도요. 이걸 뭐냐 그러면 제가 이제 이 양배추를 20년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매년 몇 구역을 나눠서 비교 실험을 해봤습니다. 실증이라 그러죠. 그러면서 계속 재배했고 20년 동안에 매년 성공을 했습니다. 원래도 지금 작년에 이제 7구역으로 나눠서 이제 심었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7구역이 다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성과도 나왔고요. 아까 2구역, 이게 3구역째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다릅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4구역째, 여기 양배추고요. 여기도 재배 형태가 좀 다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고 5구역의 양배추 재배 지역입니다. 자, 여기하고 저쪽에도 다르고요. 4구역 다 다르죠. 재배 형태가 다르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대개 양배추를 이렇게 재배했을 때 띄엄띄엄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대개 보면 이제 봄 되면 유채꽃 피듯이 양배추 같은 게 꽃대가 올라와 버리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전부 다 꽃대가 안 올라왔다는 거 맞지 않습니까? 뭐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9월 달에 심어서 11월, 12월 달에 결구 되는데요. 그 다음에 2월, 3월 달 돼가면 1월 달 돼가면 이제 꽃대가 올라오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꽃대가 전혀 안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전체 심은 대로 죽지 않고요. 다 했고, 여기는 띄엄띄엄 있는 거는 아까도 여기 보면 이제 세 구역제에 보면 여기 보면 띄엄띄엄 있는 거는 작물 있는데 심기 때문에요. 그래서 공간이 있는데 심었다 보니까 이런 띄엄띄엄 한 겁니다. 자, 여기가 그러면 다섯, 4구역, 5구역, 여기가 6구역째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영상인데 7구역입니다. 저쪽에가. 그래서 7구역에서 나눈 데서 이제 거의 뭐 실패 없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20년 동안에 매년 이렇게 재배했고요. 그러면 이제는 20년입니다. 그리고 매년 몇 구역에 나눠 있고 원래 같은 경우는 7구역에 나눠서 성공했다. 그러면 이제 성공이라고 이제 선언해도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 세계 최초가 아닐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대개 이렇게 양배추 재배하면요 거의 꽃대가 올라와 버립니다. 어쩌다가 한두 개씩 성공도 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성공한 농가도 있었습니다. 원래 보니까 이제 다른 자연농 하시는 분이 보니까 이제 양배추 심으니까 한두 개가 성공했더라고요. 한두 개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다 촉성 재배 돼버렸고요. 이게 현실이거든요. 그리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다 몇 개 되는데 연달아 매년 생산이 되고 심은 의도대로 생산되는 농가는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뭐 일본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일본에서 계속 교육 가면서 이걸 알아봐도, 그리고 실질적으로 일본 농가들도 와서 교육, 뭡니까, 이제 저희 농자 쪽에 많이 왔다 갔거든요. 그리고 확인했고, 그 다음에 그쪽에 교육하면서 머무르면서 확인해도 그렇고요. 어쨌든 300일 재배, 지연 재배라고 하는 양배추 작물 재배 방법이 이제는 성공했다 하는 게 이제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걸 발표하는데요. 이제는 뭐 원래부터는 제가 이제 이런 쪽에 배우는 분도 계시다 그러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서 얘기했습니다. 양계 쪽에는요, 벌써 명인, 달인 농가, 네 농가가 나왔지 않습니까? 자, 엊그제 제가 이제 서천의 농가, 그 다음에 청주의 농가, 포천의 농가는 이제 명인 달인으로 소개됐고, 한 농가가 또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엊그제 그 농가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 전화 울리기가 얼떨결에 받아보니까 이제 바로 그 농가더라고요. 그래서 축하한다, 고맙다. 그리고 그분 또한 이제 고맙습니다 하는 인사인데, 제가 이제 그분하고 얘기하면서 그랬습니다. 고생 많이 했습니다. 정말 고맙다는 얘기하면서, 양계는 키웠습니다만은 이제는 작물도 이제 지금의 지연배 재배 같은 방법의 그런 농가, 명인 농가, 달인 농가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농가도 이제 나왔으면 좋겠다. 작물 쪽에도. 지금 양계의 방법이 바로 여기에 지금 양배추 300일 키우는 거랑 같은 원리에 비슷합니다.
자, 우리가 37.5도에서 부화해가지고 30도에서 전기에서 키우지 않습니까? 등 같은 거. 그런 거 안 하고 자연 상태에 키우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이제 병아리 부화해가지고 120일 만에 이제 산란계들은 알 낳거든요. 그걸 그렇게 낳으면 안 되고요. 한 달 더 키워서 알을 낳게 하고, 그 다음에 산란율이 보통 8, 90% 하고 70% 떨어지면 뭔가 경제성이 없다는데 저희들은 산란율 70%에서 키워야 된다. 그리고 산란 시설부터 사육 방법, 사료까지 알려드렸거든요. 그게 지금의 명인농가, 달인농가 나오듯이요. 이런 채소에서도 이제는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지금의 현대 농업의 대부분이 촉성재배와 초촉성재배로 가고 있습니다. 자연농까지도 그렇게 가고 있고요. 저는요, 전통재배도 이제 거의 사라졌지만은 이제 지연재배라고 하는 농사 방법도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다른 농업이 가는다 안 가는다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자연농 쪽에 정말 진짜 먹거리와 이런 토양의 자생력, 작물의 자생력을 활용하는 농업을 간다 그러면 이런 지연재배라고 하는 농사 방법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양배추 300일 재배, 지연재배 성공했다는 걸 최초로 공개하고요. 이제는 뭐 떳떳하게 아, 됐구나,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걸 배우겠다는 농가들, 양계와 같이 다른 농가들, 명인 농가, 내 농가 나오듯이요. 근데 그쪽에는 이제 예비 농가도 아마 다른 농가 한 10농가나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양배추라든가 브로콜리도 지금 28일 성공했지 않습니까? 280일에 이런 채소 재배, 그리고 더 나가서 과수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원래부터는 어쨌든 배움이 필요하시는 이런 쪽으로 지향한다 그러면 양계 그런 달인 농가, 명인 농가한테 이제 제가 이제 경험했던 거를 전수했듯이 그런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어쨌든 300일 재배, 지연 재배 이렇게 성공했다는 걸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축하받을 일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걸 좋지 않게 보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어쨌든 이쪽으로 좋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300일 양배추 성공이라고 하는 걸 이걸 정식적으로 선언하고 앞으로 이걸 배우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면 좋겠습니다. 소망해 가져보고요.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